어이씨. 안녕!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! 이 강원도와 강원시청자미디어센터와 함께하는 강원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. 오늘은 제가 이 강원도를 수줍하면서 인상 깊었던 쓰레기 베스트 3를 뽑아서 이 재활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떻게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둥탁! 강원도 쓰레기 베스트 3! 먼저 동해물과 백두산이 그곳 추암 촛대바위 편에 보셨죠?
동해물과 백두산이 할 때 처음으로 나오는 배경이 이 바로 촛대바위랍니다. 나무젓가락. 예, 요즘에 나무젓가락도 최대한 많이 줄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쓰레기입니다. 예, 관광지에는 빠질 수 없는 게 이런 나무젓가락이죠.
거기 보면 나무젓가락이 나옵니다. 이 나무젓가락, 그렇다면 이게 재활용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정답은 X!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나무젓가락은요, 나무로 만들어서 종이 분리수거함에 버리신 분들이 종종 계실 텐데 종이와 달라서 일반 쓰레기에 분리를 하셔야 합니다. 참고로 버리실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뾰족하잖아요. 이 종량제 봉투를 뚫을 수가 있거든요. 잘, 잘 쪼개서, 어떻게 쪼개서 봉투에 버리시면 되겠습니다. 쉽죠? 두둥탁. 이어지는 베스트 두 번째, 동해 여행 중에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이 벽화로서 예술 작품이 눈에 들어왔던 그곳 논골담길 영상 보시죠.
이곳이 어디냐면 바로 도심 속에 이런 산골 같은 뭐 동화 속 그런 벽화 마을이 있어요. 논골담길이 되겠습니다. 과연 이곳에는 어떤 쓰레기가 있을지. 종이컵 하나 주웠습니다. 예. 자, 쓰레기.
요거 아, 이뻤는데 그 중에서도 이 화단단지에 보면 요게 나왔습니다. 종이컵이거든요. 우리들 흔히 뭐 믹스커피라든지 물 마실 때 이 종이컵을 굉장히 많이 사용할 텐데, 그렇다면 이 종이컵은 재활용이 된다 안 된다? 정답은 X! 아, 요것도 안 된다. 몰랐죠. 저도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, 안쪽에 보면요, 물이 새지 않도록 폴리에틸렌이라는 것으로 재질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. 종이컵 그리고 우유팩, 음료팩들은 따로따로 배출하셔야 돼요. 아파트 단지에 보면 요런 거 보셨죠? 여기 이렇게 종이팩이라든지 우유팩 혹은 종이컵만 따로 이렇게 배출을 하셔야 합니다. 강원도 쓰레기편 베스트 1! 두둥탁. 젊은 인싸들이 찾는 그 명소 안목해변. 개인 사담이지만 쓰레기 줍다가 그 여성분의 속옷을 좀 주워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곳인데,
안목해변이라고 커피거리가 가장 아름다운 그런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표지가 많이 바뀌었네요. 옛날에는 그 핑크 색깔 그 표지였는데 맛있죠.
바로 캔이고. 아, 게토레이.
아무래도 카페 거리가 많다 보니까 테이크아웃 잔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쓰레기들이 길거리에 버려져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요거 캔 어떻게 버리는지 다 아시죠? 자, 그러면 캔은 재활용이 된다, 안 된다? 정답은 또로롱! 캔은 재활용이 된다. 캔만 버리는 수거함이 있습니다. 그곳에 버리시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캔이 부피가 상당히 커요. 그러면 버릴 때 어떻게 버려야 하느냐? 이거를 아작내야 돼. 이게 줄여가지고 부피를 최대한, 이거 안 되냐 이거? 어이씨. 무튼 이 밟아가지고 저기 요렇게 밟았는데 잘 안 밟아지네. 아무튼 캔의 분리배출을 잘 하셔야 합니다.
쓰줍남!
강원도 쓰레기편 베스트 3 쓰레기를 한번 어떻게 버리는지, 이 재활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우리가 실생활에서 흔히 보는 쓰레기니까 앞으로 버리실 때는 조금만 조금만 생각을 해서 버리자고요. 아시겠죠?